청학노인복지관 방구석 체조. 방구석 체조는 걸을 수 있는 정도의 운동 능력을 지닌 어르신들을 위한 체조입니다. 다음 사항을 숙지하시고 신나게 따라해주세요.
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, 셋, 둘, 셋, 넷, 넷, 둘, 셋, 넷.
자, 한 번 더 따라해볼까요?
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, 셋, 둘, 셋, 넷, 넷, 둘, 셋, 넷.